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즘 해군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궁금해서 또 이 모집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부사관 286기 모집 계획이 수정사항이 생겨서 여기 지금 그 보도자료로 나오기도 했었는데, 그러니까 바뀐 내용을 보니까 필기시험을 없애버렸어요. <laughs> 네. 필기시험을 없애버리고 고등학교 성적 출결 현황이 적혀있는 생활기록부로 이제 대체하겠다, 이렇게 지금 바꿨고, 그 다음에 면접도 원래 이제 오프라인 면접이었던 거를 화상 면접, 온라인 면접으로 바꾸겠다, 이렇게 바꿨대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얼마나 모집이 안 되면은 이 모집 기간을 연장을 시켰어요. <laughs> 원래는 7월 17일까지 해가지고 이게 한 달간 접수 기간을 받았었는데, 지금 보니까 기간을 일주일 더 연장을 시켰습니다. 일주일 연장을 했다는 얘기는 당연히 지원자가 매우 부족해서 인원이 미달이 나서 <laughs> 그래서 일주일 연장을 한 거겠죠. 의도가 분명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일주일 연장해서 과연 몇 명이나 더 지원할지는 알 수는 없으나, 제가 봤을 때는 기간 더 연장할 수도 있지 않을까. 아니면은 이제 더 이상 연장은 안 하고 그대로 이제 마감 처리를 하는데, 대신 훈련받는 인원이 굉장히 <laughs> 적거나 나중에 임관하는 인원이 굉장히 적어지는 현상을 목격할 수 있지 않을까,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벌써 저도 제대한 지가 이제 한 10년 됐으니까요. <laughs> 솔직히 이 정도로 나락갈 줄 몰랐는데, 완전히 지금 상황이 이것만 봐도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라는 <laughs> 거를 짐작할 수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하세요. 이런 거 절대 지원하는 거 아닙니다. 병사로 갔다 오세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, 급여도 문제지만 급여가 적은 것도 문제인데, 24시간 <laughs> 당직 근무소고 아직 주는 돈이 얼마라고? 2만 원? 장난합니까? 편의점 알바가 훨씬 낫죠. 그러니까 절대 이런 낚시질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갔다 온 사람의 경험자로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직별도 이상하게 막 통합시켜가지고 사무분장이 이미 꼬일 대로 꼬였기 때문에 절대 해군은 지원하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병사로 갔다 오세요. 그냥 육군이나 공군으로 갔다 오세요. 공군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, 제가 생각해도. <laughs> 자, 아무튼 한번 좀 보도자료가 나와가지고 필기시험을 없앴다는 보도자료 보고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보니까 모집이 얼마나 안 되면은 기간을 연장을 했어요. 네, 대단하죠? <laughs>